예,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제생병원 응급의료센터에서 소장을 맡고 있는 김영식이라고 합니다. 우리 응급센터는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에 병원이 개원하면서 이 성남 분당에 있는 지역 응급의료센터로 시작했고, 경기도 동남 권역 전체의 응급의료 체계 한 축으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나라에서 하는 응급의료기관 평가에서도 A등급을 맞을 정도로 객관적으로 우수한 응급센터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태이고, 그런 것들을 토대로 저희는 이제 전문의들이 환자들을 가능한 빨리 초진부터 진료해서 정확하게 진단하고 치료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 나름대로 특성을 살려서 초음파를 통한 빠른 진단, 그다음에 씨티, 엠알아이를 찍으면 이십사 시간 판독을 해서 빨리 병에 대해서 진단하고 빠른 치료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대학병원처럼 전문의를 만날 때까지 오래 기다려야 되는 그런 것을 최대한 줄여보고자 해서 지역사회 주민들한테 최대한 도움을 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이 코로나 십구 때문에 여러 가지로 또 많은 영향을 받았던 것이 또 사실이고, 뭐 앞으로도 계속 이런 전염성 질환이 또 계속 새로운 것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역 응급의료센터로서는 뭐 이렇게 굳이 할 필요가 없지만 전염병에 대해서 안전한 그런 응급센터를 만들기 위해서 과감한 투자를 해서 이 시스템도 바꾸고 시설도 새로 바꾸면서 환자들이 왔을 때 안전하게 응급센터에서 치료받을 수 있도록 그 안전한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봤습니다. 기존의 응급센터들은 그 외국과 달리 이제 환자가 직접 내원하면 그냥 진료를 원했을 때 진료를 해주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근데 또 이번 코로나십구처럼 이 전염성이 강한 질환이 있을 때는 환자가 자기 스스로 와서 진료받게 되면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환자인지 아닌지를 감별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는 내원하는 초입부터 선별진료소에서 환자를 분류를 해서 이 위험성이 있는 환자, 안전한 환자를 나눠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내원한 환자가 의심이 되는 환자인 경우에는 이 격리구역으로 바로 들어가서 진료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안전한 환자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가슴 엑스레이를 찍어서 폐렴이나 이상한 소견이 있나 없나 확인한 다음에 안전하다고 판단이 되면 응급센터로 입실하도록 하고, 판단이 잘 안 되거나 뭐 애매한 환자인 경우에는 격리구역 또는 이 외부에서 따로 진료할 수 있는 그 진료구역에서 환자를 이 검사하고 치료하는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중환자 경우에는 그 쇼크 상태일 수도 있고 호흡곤란 상태일 수도 있고 의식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문진이나 엑스레이 검사를 하는 과정을 거치면 환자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저희가 새로 마련한 시설인 집중처치구역으로 바로 환자를 이동시키고 그 안에서 검사를 하는 동시에 처치를 하는 시스템으로 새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이 코로나 십구처럼 전염성 질환이 있는 경우에 이동하는 과정에서 이 새로운 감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막고자 아예 외부와 연결되어 있는 다른 그 구역을 만들어서 이 응급센터 내는 안전한 구역으로 이 만들기 위해서 외부에 이런 구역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들어온 중환자들은 이 집중처치구역에서 진단 및 처치를 하고 환자가 안정화되면 이 환자가 단순 중환자로서 전염병과 상관이 없다 되면 응급센터 내에 이 중환자 처치구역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코로나 십구처럼 전염병이 의심되면은 이 음압 격리실로 이동해서 환자를 치료하게 됩니다. 중환자들은 일반 환자들하고 달리 더 집중적인 처치를 받을 수 있고, 또 이러한 환자를 처치하는 그 의료진도 이 음압 격리실에서 처치를 하게 되면 그 환자에 접촉했을 때 이 감염병에 의해서 노출된다는 그런 위험성을 최소화하면서 환자를 집중 감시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환자들한테는 더 좋은 처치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순 처치 환자, 뭐 상처 치료를 하거나 그야말로 화상 치료하러 온 사람이 복잡한 과정을 거치는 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나는 이런 것이 싫다 하시는 분은 접수 후 외부 처치구역에서 즉시 처치를 하거나 약물 처방을 하고서 그냥 퇴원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도 같이 마련해서 일반 환자들이 너무 이런 이 시스템 때문에 불편을 겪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응급센터는 이런 다양한 질환들이 새로 만들어지거나 또 발견되더라도 어떠한 시스템에서도 항상 이 환자들의 안전, 또 여기 근무하는 사람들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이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그런 응급센터를 만들고자 이 시스템하고 그다음에 치료 과정, 환자를 그 선별하는 과정도 새롭게 계속 업그레이드할 예정입니다.